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목수입니다. 2월 들어서 웹용 SketchUp이 버전 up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룹이나 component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면 Flip Along 메뉴가 있었잖아요. 이 위에 있었거든요. Flip Along 메뉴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룹이나 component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좌우 뒤집기 하거나 상하 뒤집기 하는 명령을 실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버전업 되면서 기능이 toolbox에 편입되었습니다. Toolbox에 Move Tool을 클릭하면 맨 아래 Flip 도구가 새로 생성이 됐더라고요. 이 Flip 도구를 클릭을 하면 Flip Along하고 똑같은 명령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방향을 지정할 수 있는 Flip 도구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똑같이 가로로 뒤집으려면 Red Direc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 판을 클릭하면 가로 방향, red 방향으로 좌우 뒤집기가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클릭해도 좌우 뒤집기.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린 영역을 클릭하면 여기 그린 방향으로 좌우 뒤집기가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클릭해도 그린 방향으로 좌우 뒤집기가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파란색이 있잖아요. Blue판을 클릭하면 상하 뒤집기가 됩니다. Blue Direction이 되는 거죠. Blue 방향으로 상하 뒤집기 똑같죠. Flip Along의 하위 메뉴에 있던 Red, Green, Blue 방향으로 뒤집기 하는 명령이 이 도구에 그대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Red Direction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다시 Move 도구로 전환을 해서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하나가 복사가 되면서 좌우 뒤집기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서 방향을 바꿀 수도 있지만 복사하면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여기 SketchUp 커뮤니티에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을 클릭해보면 이 Flip Along이 없어져서 미칠 것 같다고 이렇게 질문을 한 내용이죠. 아래 이렇게 답변이 있어요. Toolbar 아래에 새로 생겼다.
이런 답변을 한 커뮤니티 내용이 있으니까 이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기능이 새롭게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좀 어색할 수 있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렀을 때 Flip Along이 없어졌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toolbox에서 flip 도구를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종 개체의 방향을 전환시키기 위한 Flip Along 명령이 toolbox의 tool로 편입되어 고정되었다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인터넷 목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나요? 많이 서툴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 주신다면 더 많은 양질의 콘텐츠로 보답드리는 인터넷 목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목수입니다. 2월 들어서 웹용 SketchUp이 버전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룹이나 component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면 Flip Along 메뉴가 있었잖아요. 이 위에 있었거든요. Flip Along 메뉴가 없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목수입니다. 2월 들어서 웹용 SketchUp이 버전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룹이나 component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면 Flip Along 메뉴가 있었잖아요. 이 위에 있었거든요. Flip Along 메뉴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룹이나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